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3월 30일 화요일 장을 마쳤고요. 오늘 장은 좀 아침에 무섭게 시작을 했는데 나스닥 같은 경우에는 좀 반등을 했던 것 같고 지수를 보면 S&P, 다우, 나스닥 다 마이너스로 끝났습니다. 나스닥 같은 경우에는 대형 tech주들이 좀 빠졌고 의외로 중소형주들이 좀 선방하지 않았나 그런 생각이 들고 오늘 10년물 국채가 또 올라서 은행주들은 좀 괜찮았고 지금 퓨처는 다 플러스로 나오니까 좀 내일은 3월 마지막 날인데 괜찮기를 좀 기대해 보고요. 개별 종목들 보면 ARKX 오늘 launch를 했는데 오늘 trading을 시작했는데 한 1% 가까이 빠졌고 bank 관련 주들 BNKU, regional bank ETF 애들, 뱅크 오브 아메리카 오늘 다 올랐고요. 텔레닥도 조금 올랐고 폭스바겐 얘네 전기차라고 해줘야 되나요? 거의 9% 가까이 올랐고 오픈은 거의 제자리 걸음 한 것 같고 쿠팡 오늘도 좀 많이 올랐고 코스트코 좀 빠졌고 로블록스 좀 빠졌고 타겟 조금 올랐고 줌도 조금 올랐고 푸보 조금 많이 올랐고 이항이 오늘 많이 올랐네요. 팔란티어 조금 올랐고 클로버 좀 빠졌고 스냅 거의 제자리 걸음했고 애플 big tech 애들 좀 빠졌고 DEF 오늘 조금씩 올랐고 CCIV 오늘 전기차들 많이 올랐죠. CCIV도 그렇고 니오도 그렇고 엑스팽도 그렇고 테슬라도 조금 올랐고 ACTC는 조금 아주 조금 올랐네요. BFT는 오늘 좀 빠졌고 아멜은 거의 제자리 걸음 했다고 봐야 될 것 같고 스페이스 조금 올랐고 MP도 조금 올랐고 스틸 다이내믹스도 올랐고 라켓은 조금 빠졌고 이헬스 조금 올랐고 뭐 그 정도 아닌가 싶고요. 나스닥 차트인데 지난번에도 말씀드렸는데 작년 9월 달에도 한번 조정 오고 다시 반등했다가 다시 한번 빠졌다가 올라가고 이런 식으로 있었고 요번에도 빠졌다가 조금 올라갔다가 요번에는 좀 올라간 폭이 지난번에 비해서는 작았는데 올라갔다가 다시 쭉 빠졌는데 내일 3월 마지막 날이니까 내일부터 좀 힘차게 반등을 해보기를 좀 기대해 보고요. 이 기사 링크 해 드릴게요. 이것저것 많이 모아놓은 기사인데 그래서 좀 아셔야 되는 거는 President 조 바이든이 내일 수요일 날 이제 up to 4 trillion 달러 infrastructure proposal을 아마 발표하지 않을까 하고요. 이거는 뭐 climate change라든지 아니면 소득 불평등 그리고 뭐 도로나 다리 같은 거에 대한 플랜을 다 포함하는 그런 발표를 할 거라고 하네요. 그리고 이 기사도 링크해 드리겠습니다. US Home Price Growth가 First Month of 2021년에 21년 January에 record high를 찍었다고 하고요. S&P의 National Home Price Index가 11.2%를 찍었는데 1월 달에 이게 2월, 그러니까 2006년 2월 이후로 최고라고 하고요.
아무래도 home price가 record high를 찍었다는 거는 이제 부동산 업체라고 해야 되나요? 지난번에 영상 만들어 드렸는데 오픈도어라든지 질로우라든지 레드핀 그런 애들이 아무래도 좀 좋은 실적을 내지 않을까 그런 생각도 드는데, 근데 2월 달에 날씨가 워낙에 안 좋아서 2월 달 home sale은 어떨지 또 지켜봐야 될 것 같고, 그 밑에도 이제 slow down in pending home sale에 대한 뭐 경고를 한다라고 이렇게 써 있고요. 그리고 interest rate 아무래도 3% 이상 이제 오르게 되면 home price도 오르는 게 좀 브레이크가 생기지 않을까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네요. 이 기사는 페이세이프 이제 business combination complete 했다라는 기사고요. 내일부터 3월 31일부터 이제 BFT가 아니라 PSFE로 나타날 겁니다. account에 가지고 계신 분은 PSFE로 ticker symbol이 바뀔 거고요. 그리고 아마 내일은 trading 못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내일이나 아니면 내일 모레까지도. 예, 옛날에 제가 합병 후에 하루인가 이틀 정도 trading이 안 되더라고요. 전환할 때까지, 완전히 그 complete 될 때까지, account가 complete 될 때까지 안 되니까 참고로 알고 계시면 괜찮지 않을까 싶고요. 그리고 합병된 회사에서 이 빌 폴리가 board of director의 chair를 한다고 하고요. 그리고 필 맥휴가 CEO를 한다고 하고요. 그리고 뭐 좋은 말 많이 써놨습니다. 뭐 shareholder, stakeholder를 위해서 최선을 다할 것이다. 예, 뭐 for shareholders and all other stakeholder, create value 할 것이다. 이렇게 써놨고요. 이제 페이세이프 주주가 되는 거니까 이제 지켜봐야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드네요. 예, 이 기사도 링크 해드릴게요. 재미로 보시라고. 치폴레가 giveaway 비트코인하고 브리또를 giveaway 한다 뭐 이렇게 써놨고요. Generation Z를 reach하기 위한 노력으로 비트코인하고 브리토를 giveaway 한다 이렇게 써놨고요. 4월 1일 날 시작하는데 April Fool's Day 이벤트는 아니고 진짜로 하는 건데 뭐 10만 불 정도 브리또하고 10만 불 정도 비트코인을 giveaway 하는 플랜을 가지고 있고 무슨 게임 같은 걸 하는 모양인데요. 예, 여기서 뭐 브리또 or 비트코인 이렇게 써 있고요. 예, 기사 링크 해드릴 테니까 이 게임에 참가하시면 아마 <laughs> 이 정도 최고 25,000불까지 비트코인 뭐 받을 수 있다라고 하고 있네요. 예, 오늘도 간단하게 여태까지 소개해드린 종목들 주가 흐름만 보겠습니다. 우선 ACTC 보겠습니다. 오늘 볼륨 below average였고요. 예, 오늘 거의 제자리 걸음 하지 않았나 싶고, 아침에 장이 좀 무섭게 시작했죠. 좀 쭉 빠지니까 이때 좀 파셨고 다시 반등을 했고 뭐 요 정도에서 왔다 갔다 하면서 거의 제자리 걸음 하지 않았나 그런 생각이 들고, ACTC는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얘는 충분히 가치가 이 현재 가격보다는 훨씬 높은 라고 개인적으로 생각하고요. 저는 계속 홀드를 할 생각이고, 때 되면 오르지 않을까. 이 가격은 그냥 거래되는 가격이고 얘 가치는 훨씬 높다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고요. 때 되면 오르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드네요. 다음은 BFT 보겠습니다. 오늘 볼륨 헤비했다고 나오고요. 11주 평균에 거의 2배 조금 안 되는 볼륨이 거래가 됐고, 오늘 한 1.88% 빠졌고, 좀 이해가 안 되는 볼륨하고 이해가 안 되는 price action이긴 한데 이렇게 조금 쭉 빠졌네요. 아침에 빠지니까 여기도 거래 볼륨이 좀 있었고, 오후에도 조금 여기도 있었고, 여기는 뭐 사는 거 아니었나 싶고, 여기는 또 빠지면서 파는 거래였고, 내일 PSFE로 ticker symbol이 바뀐다고 하고요. 아마도 내일하고 모레는 거래가 되지 않지 않을까라는 그런 생각이 드는데, 제 경험으로는 SPAC에서 바뀔 때 하루였나 이틀이었나 이 전환될 때까지, 전환이 이 brokerage firm이 바뀔 때까지 거래가 안 됐던 걸로 기억하고요. 그냥 만약에 거래가 안 되면 그런 걸로 알고 계시면 되지 않을까 싶네요. 다음은 암웰 보겠습니다. 오늘 볼륨 라이트 했다고 나오고요. 한 11주 평균보다 반 좀 넘는 그런 거래량이 있었고, 오늘 조금 빠졌고 거의 제자리 걸음. 얘도 아침에는 price action이 되게 와일드했네요. 막 이렇게 하다가 다시 반등을 해서 여기서 좀 많이 왔다 갔다 한 하루였던 것 같고, 이때 조금 거래가 있었고, 뭐 이거 빼놓고는 뭐 그냥 요 정도 했던 것 같고, 거래량이 이 정도라는 거는 이제 어느 정도 홀드 하시는 분하고 <laughs> 이제 아직도 이제 마음을 못 잡으신 분하고 좀 갈린 상태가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고, 이제 어느 정도는 다 손을 바꾸고 이제 홀드를 하고 계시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드네요. 다음은 버진갤럭틱 스페이스 보겠습니다. 오늘 볼륨 average라고 나오고요. 오늘 3.18% 올랐고 거의 장이 이랬습니다. 아침에 무섭게 빠졌다가 다시 반등했다가 이런 식으로 하다가 좀 빠졌다가 다시 올라가는, 오늘 장이 좀 이랬고, 나스닥이 내려갈 때는 많이 팔았다가 올라갈 때는 많이 사고 뭐 그런 패턴이네요. 다음은 MP 보겠습니다. 오늘 볼륨 average라고 나오고요. 오늘 2.27% 올랐고, 얘도 뭐 아침에 장 따라서 많이 빠졌다가 이때 좀 거래 조금 있었고, 그 후에는 거래가 뭐 거의 잔잔했네요. 그리고 이 정도 하다가 장 끝날 때 좀 올라가면서 끝나지 않았나 싶고, 얘는 뭐 35불이 secondary offering price였으니까 뭐 그 정도 이상으로 충분히 장만 괜찮으면 올라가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드네요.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